대한축구협회가 최근 여러 논란에 휘말리며 정몽규 회장의 사선 출마 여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 회장은 국회 현안 질의에서 자신의 거취에 대한 즉답을 피하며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신중히 고민 중이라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한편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의 선임 과정에서도 절차적 문제와 공정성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여야 의원들은 홍 감독이 다비드 바그너 등 다른 후보들을 제치고 선임된 과정에 불법성이 있다고 지적하며 축구협회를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특히 이임생 기술총괄이사는 홍 감독 선임과 관련한 논란 속에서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홍 감독 선임 과정의 공정성에 대한 감사를 진행 중이며 시월 이일 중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축구협회는 곧 있을 국정감사에서도 집중 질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홍 감독은 논란 속에서도 요르단과 이라크를 상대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을 준비 중입니다. 홍명보 감독은 성적이 좋지 않으면 경질될 수 있지만 현재로선 사임할 생각이 없다고 밝히며 팀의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